많은 분들이 어프로치를 하실 때요, 절대 몸을 쓰면 안 된다 해서 팔만 가지고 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. 자, 이렇게 되면 몸을 쓰지 않게 되면 똑같은 거리에서 어떨 때는 삼으로 쳤다, 어떨 때는 십으로 쳤다. 이 힘의 양이 매번 달라집니다. 그래서 힘의 양이 똑같아지려면, 자, 보십시오. 백스윙을 드셔서 이 왼쪽 포켓, 왼쪽 포켓이 임팩 될 때 이렇게 돌아와 줘야만, 이렇게 돌려줘야만 힘의 양이 똑같이 되면서 거리를 잘 맞출 수가 있다는 건데요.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많은 아마추어 골퍼들이 하는 동작입니다. 자, 이렇게 몸을 안 쓰고 치시게 되면 뒷땅이나 탑핑볼이 나올 수 있고, 힘의 양이 이 임팩트 되는 순간 힘이 강해지기 때문에 거리를 맞출 수가 없게 되는 거죠. 이렇게 가볍게 드셔서 몸, 자, 이렇게 몸을 쓰시는 연습. 자, 왼쪽 포켓이 임팩트 될 때 이렇게 돌아갑니다. 이렇게. 자, 이렇게 돌아가죠. 자, 요게 왜 이렇게 몸을 쓰셔야 되냐면, 자, 어프로치의 중요한 점은 백스윙을 들었다. 이렇게 소-, 맞는 순간에 이렇게 손목이 풀리는, 손목이 풀려서 헤드가 먼저 가는 이 자세가 나오면 절대 어프로치는 안 된다고들 많은 아, 그 지도자나 프로 선수들이 이야기를 하는데 절대 이건 안 되는 겁니다. 근데 이 손목이 풀리는 이유가 몸을 못 쓰니까 손목이 풀리게 되는 거죠. 자, 이 몸이 임팩트에 빠져주면 이 손은 어드레스 핸드로 유지가 되면서 이렇게 클럽 페이스가 바로 갈 수가 있습니다. 요 어드레스를 그대로 유지를 요렇게 페이스를 하게, 하게 요렇게 되게 치시려면 이 몸 왼쪽 포켓이 빠져줘야 된다는 겁니다. 자, 요렇게 백스윙 드셨으면 백스윙 top에서 생각을 몸 왼쪽 포켓 이렇게 머릿속에 생각을 해 보십시오. 자, 백스윙 몸 요렇게 서주는 겁니다. 요렇게 서주면 힘의 양도 바란스를 잘 맞출 수가 있고, 이 임팩트 이 손목의 각도도 잘 유지를 할 수 있는 이런 샷이 나오기 때문에 좋은 어프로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